조회수 대박 높아. 조회수 2600만 회야. 왜? 왜? 이거 좀 안 되는 노래야? 왜? 뭐야?
우렁차는 멍처럼 대산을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와! 뭐야! 어, 뭐해? <laughs> 아니 진짜 몰랐어. 아니 인기에 있길래.
산의 풍물 불이 터지네. 새별은 하늘 속에 대바늘을 찌르네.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들었네.
<laughs>
강나루 모여드는 강물을 바라보네.
빌드업이 아니라.
휘영청 너랑 타령을 하자.
여기 그러면은 기업세분들 딱 유명하신 분들 누가 있는데? 나는 크루 하는 건 알겠는데 크루가 그렇다고 기업은 아니잖아요? 아, 로엔님 브이리지였나? 아카이브 블루점프? 블루점프가 저긴가? 대월양님이 운영하시는 아카이브 버튜버 누구누구 계시지? 궁금하네. 숲에 치면 나오나? 아카이브라고? 어! 그냥 치면 나오네? 우와! 뭐야? 짱신기함. 아니 이거 봐 얘들아, 짱신기함. 이거 봐. 이렇게 나와. 우와! 틈새시장. 이거 진짜 예쁘게 잘하셨다. 사인 들어가 있고 딱 영어로 딱 해놓고. 배너 누가 센터인지 정해야 된다고? 배너 센터? 뮤즈가 해야지. 뮤즈가 대장인데. 근데 머리 색깔로 생각하면 내가 가운데인 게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왜 그러냐면 뮤즈는 흰머리고 얘는 핑크머리라 둘 다 밝은 톤이라 검은 머리 가운데 있는 게 좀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건 센터 욕심이겠죠? <laughs> 우와! 와, 씨, 뭐야! 개멋있어! 얘들아, 나 이상해. 몸이 이상해졌어. 괜찮은데? 힙합이라 그런가 이것도 힙합처럼 보인다. 또 또 또 알려줘. <laughs> 개모임. 여기는 노래그룹이죠, 노래그룹. 아, 이렇게 관련 스트리머라고 하면서 나오네? 미추는 엄청 많네요. 어? 이분 그분이다. 노래 잘하시는 분. 마음을 담아. 이거 부르셨던 분. 뭔 노래인지 알죠? 그런 노래가 있음? <laughs> 삼색미요? 아, 귀여워. 아니 근데 대부분 이렇게 님들이 이름으로 툭툭 나올 만한 분들은 다들 애청도 엄청 높으시다. 설레임이요? 모르겠는데요. 아, 유튜브 멤버들이라고? 유튜브에 치면 나와? 182만 이건가? 아닌 것 같은데? 에디션 이건가? <gasps> 조회수 무슨 일이야? 저는 근데 인방을 옛날부터는 안 봤었어가지고. 아, 강진님 여기 소속이었다고? 8년 전이네. 와, 궁금하다. 이거 한번 보고 싶은데? 조회수 대박 높아. 조회수 2600만 회야. 왜? 왜? 이거 좀 안 되는 노래야? 왜? 뭐야? 아, 풍선을 쏴야 되는 노래라고?
흐르는 저 하늘을
와! 뭐야!
대산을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어, 뭐해? <laughs> 아니 진짜 몰랐어. 아니 인기에 있길래.
찌르네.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laughs> 빌드업이 아니라.
휘영청 너랑 타령을 하자.
잘해하라.
와, 뭐야, 노래를 틀면 돈이 나온다고? <laughs> 아니, 이걸 빌드업이라고 하는 게 개웃기네. 아니, 진짜 몰랐어. 타고 타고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줬는데 워낙 유명하다고 하니까 인기순 딸깍 했는데 2600만 해네? 하고 딱 이렇게 했는데
독할련 이 거리에 어디서부터 빌드업한 거냐?
아니, 이게 수금송이었다고. <laughs> 아이언맨 엔드게임급 빌드업이었. 아니, 진짜 몰랐어. <laughs> 개웃기네. 아니, 갑자기 팬가입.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아, 그런 노래였어. 아, 진짜 몰라. 아, 개웃겼어. 눈물. 빌드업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냐 진짜로. 만약에 이게 빌드업이었으면 나 진짜 빌드업의 신이다. <laughs> 그거를 빌드업해서 이 호랑 풍류가를 틀기까지 아침 나. 아니, 어떻게 딱 제일 인기 노래가 그거냐. 아, 풍류가라. 풍 터지는 노래라고? 너무 치매. <laughs> 아니, 진짜. 아, 진짜 개웃기네. <laughs> 아, 너무 웃겨서 눈물 나. 페나페나 다들 고맙습니다. 아, 팬가입 시키는 방법이 이거였어? 아, 너무 웃겨서 배 아파. <laughs> 아, 감사합니다.